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 제일엠엔에스 기대보다 실망스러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다음 타자인 디앤디파마텍은 조금 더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 오늘은 목요일에 같이 상장하는 두 종목이죠. 디앤디파마텍과 유안타 16호 스팩 관련해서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두 종목은 5월 2일 목요일에 상장하고요. 디앤디파마텍은 한국투자증권, 유안타스팩은 유안타증권이었거든요. 최근에 청약했던 종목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느 증권사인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국투자증권, 유안타증권이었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디앤디파마텍 배정 결과를 체크하고 상장일 유통 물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종목은 우리 사주조합에 19,600주를 배정을 했었는데 배정 비율이 1.8%로 많지 않았었고 또한 배정 수량이 디테일하기 때문에 직원들에게 미리 수요 조사를 하고 배정을 해둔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요를 미리 조사받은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직원들은 모두 청약을 했으니까요. 우리 사주 물량은 완판되면서 최초 계획했던 대로 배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의무 확약이 40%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수요의 측에서 11% 신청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약 4배 늘어났습니다. 아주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확약을 세부적으로 보면 3개월 확약이 18%, 그리고 6개월은 약 14%로 장기간 확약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 종목은 상장 이후 꽤 오랫동안 공모가 이상에서 주가가 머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청약을 했던 기관들이 많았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기관 투자자 배정 결과를 보면 운용사에서 약 55만 주를 받아가면서 배정 수량의 68%로 가장 많이 받아갔고요. 외국인이 약 12만 주로 두 번째로 많이 가져갔고 기타 기관도 약 10만 주를 받아갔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투자 주체별로 골고루 물량을 나누어서 가져갔다고 생각되고 배정 결과에서 특이했던 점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디앤디파마텍 상장일에 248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는데요. 전체 주식의 약 24% 물량이 유통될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좋은 수준입니다. 다만 공모가 기준으로 유통금액이 817억 원이니까 가벼운 종목은 아니고요. 그리고 유통물량 구성을 보면 공모주주가 76만 주, 기존 주주는 172만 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공모주주보다 약 2배 넘는 물량을 기존 주주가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기존 주주의 스탠스가 상장일에 영향을 크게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존 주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의 명단을 보니까 1% 미만 보유주주, 즉 개인주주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개인주주가 119만 주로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재무적 투자자는 약 52만 주 정도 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기존 주주 중에서 개인 주주가 많은 상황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약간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앤디파마텍은 직원들에게 스톡옵션을 꽤 많이 부여를 했거든요. 상장일에 나올 수 있는 옵션이 약 58만 주입니다. 58만 주는 전체 주식의 5.6%나 되는 비중이기 때문에 적은 수량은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이 종목은 기존 주주 중에서 개인 주주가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거기다가 또 직원들 물량도 꽤 많이 더해질 수가 있는 조건이니까요. 장 초반부터 이런 물량들이 대거 풀리기 시작한다면 초반 수급이 이런 물량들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요. 그래서 장 초반 흐름이 조금 애매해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웬만하면 시초가를 훼손하지 않고 버텨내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디앤디파마텍 3개월 환매 청구권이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일엠엔에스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환매 청구권을 사용할 가능성은 저는 굉장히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일 매매하실 때는 환매 청구권이 있다는 점도 한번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공모주들은 상장일에 어땠는지 데이터를 조금 살펴볼 텐데요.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상장했었던 제일엠엔에스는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최근까지 공모주들은 공모가 2배 이상 시세를 보여주고 있었지만 이 종목은 87%까지만 상승하고 흘러내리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상장일 흐름을 10분봉 차트로 다시 복귀를 해보면 일단 다행인 점은 시초가가 최고가가 되지 않았다는 부분인데요. 시초가 이후로 약 2분 정도 주가가 상승하면서 15% 정도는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므로 시초가에 베팅을 한 분들이 손해를 보는 흐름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는 주가가 4만원을 넘기도 했지만 결국 4만원을 유지하지 못하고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마감을 하였는데요. 제일엠엔에스 최근 공모주보다 조금 낮게 출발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일반 공모주처럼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전형적인 패턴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일엠엔에스는 지난 2월에 상장했던 APR과 상당히 비슷한 성적표를 보여주었는데요. APR이 제일엠엔에스보다 시초 가격이 조금 높게 출발을 했지만 공교롭게도 두 종목은 딱 87%까지만 상승하고 흘러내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APR이 상장했었던 2월에는 공모주 시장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APR도 무난하게 공모가 2배 이상은 시세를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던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상장일에 뚜껑을 열어보니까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보니까 나름 수익을 주기는 주었지만 약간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볼 부분은 APR 다음에 상장을 했었던 KNR 시스템입니다. KNR 시스템은 시초가부터 높게 띄워서 시작을 했고 시초가 이후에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하면서 184%까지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APR의 아쉬웠던 흐름을 되돌리는 좋은 성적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상장하는 종목들도 공모가 2배 이상 시세가 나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디앤디파마텍이 KNR 시스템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요. 다시 공모가 2배 이상 시세를 보여주면 민테크나 코칩 그리고 마린솔루션까지 좋은 분위기가 이어질 수가 있겠지만 그러지 못한다면 이후에 상장하는 종목들에게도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디앤디파마텍은 조금 어려워진 분위기 속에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유안타스팩과 함께 상장하면서 수급이 나누어진다는 리스크도 있거든요. 일단 최근에 상장했던 스팩들을 보면 공모가 2배에서 3배까지 올라가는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스팩들은 상장일에 다른 종목과 함께 상장하지 않고 단독으로 상장했다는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청약하기 전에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올해 들어서 일반 공모주와 스팩이 함께 상장했었던 케이스가 3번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3번 모두 일반 공모주가 더 좋은 성적표가 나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함께 상장했을 때 대략 스팩보다 일반 공모주 쪽에서 2배 정도 높은 시세를 보여주는 특징이 관찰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요일 두 종목은 어떨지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디앤디파마텍의 시세가 조금 더 높게 나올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평소에 예상하는 시세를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앞서 보셨다시피 제일엠앤에스 영향으로 시세를 예상하는 게 어려워졌거든요. 그래서 저도 시초가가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그리고 장 초반 흐름은 어떨지 보면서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공모가 2배 이상 시세를 다시 보여주면서 투자 심리가 어느 정도 회복되는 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리마인드를 해보면 디앤디파마텍 약 3,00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파킹 통장으로 이틀간 이자는 약 7,600원이었으니까 파킹 통장을 활용하신 분들은 수수료까지 감안했을 때 약 43,000원 정도가 손익분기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6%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했다면 이틀 이자로 16,300원 정도를 내야 했으니까요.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안타스팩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조금 낮았었는데요. 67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으니까 파킹 통장으로 청약을 했다면 이틀간 이자가 약 200원이었고요. 마이너스 통장은 비례 한 주당 350원 정도 이자 비용이 나왔으니까요. 유안타스팩을 비례 청약하신 분들은 이자 비용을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드렸던 두 종목 상장하는 목요일 아침에도 호가창을 같이 보는 라이브를 진행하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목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디앤디파마텍은 좋은 시세가 나오길 바라봅니다. 고맙습니다.